로마서강해 16번째 시간으로 로마서 8장 우리 31절에서 우리 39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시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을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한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아멘. 이 로마서에서 가장 중심되는 말씀은 우리가 다 예수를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신칭의죠. 비록 우리가 죄인이지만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을 우리가 믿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우리를 죄 없다, 의롭다 인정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이렇게 예수님을 믿고 의롭다함 받은 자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이를 때까지 우리를 인도하시고 장차 하나님 나라에서 영생과 영화를 누리며 살게 해주신 것입니다. 아멘. 이것이 우리가 받은 구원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이 구원의 전 과정을 이렇게 설명하십니다. 로마서 8장 30절 바로 앞절에 하나님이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구원의 다섯 단계죠. 미리 정하시고 부르시고 믿게 하시고 의롭다 하시고 영화롭게 하신다. 구원의 서정이라 그러죠. 자, 그래서 이러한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이루어지는 것이고 또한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구원 얻게 하신 그 구원을 우리가 잃어버리지 않도록, 우리가 하나님 갈 때까지 그 구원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아무도 우리가 받은 구원을 빼앗거나 흔들 수 없도록 끝까지 지키시며 보호하신다는 거예요. 신학적 용어에 성도의 견인이라는 거예요. 구원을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로마서 8장 31절에서 이 39절 말씀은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대한 하나님의 절대적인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제가 참 좋아하는 말씀이에요. 실제로 여러분, 사도 바울이 이 말씀은 당시에 여러 가지 이 고난과 박해 속에서 이 신앙생활을 하였던 이 초대교회 성도들, 여러분 초대교회 성도들의 그 신앙생활은요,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잖아요. 핍박과 고난 가운데 생명 걸고 신앙생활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그 초대교회 핍박받는 성도들에게 이 로마서 8장 31절에서 39절 말씀은요, 그들에게 큰 힘이 되고 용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항상 그들의 편에서, 그죠? 그들의 편에서 그들을 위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생각하면서 그 고난과 박해 속에서도 끝까지 믿음을 지킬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하나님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고 우리 편에서 우리를 위하시는 그 하나님을 생각할 때 힘을 얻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오늘 이 악한 세대 속에서 우리를 대적하는 온갖 사단의 시험과 고난과 핍박 속에서 경건하게 믿음으로 살고자 노력하고 애쓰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힘이 되고 용기가 되는 말씀 되시기를 주님께 축원합니다.
아멘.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시면 우리를 대적할 자가 없습니다. 따라합시다. 우리를 대적할 자가 없습니다.
우리를 대적할 자가 없습니다.
오늘 31절을 보세요. 성경이 뭐라고 하십니까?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이 말씀은 직접적으로는 이 말씀 앞에 있는 28절에서 30절에 나오는 말씀을 언급하고 있는 말씀이지만 넓은 의미에서 보면 로마서 3장에서부터 나오는 하나님의 구원사 전체를 가리킨 말이에요. 우리가 무슨 말 하겠습니까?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그 구원에 대해서 우리가 무슨 말 할 수가 있느냐, 그 말씀. 우리의 구원이 전능하신 하나님의 예정하신 뜻에 따라서 이루어진 것이 확고한 것인데, 확실한데, 이에 대해서 피조물이 우리가 무슨 말을 더 할 수가 있겠느냐는 거예요. 할 말이 없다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 구원받은 성도들은 우리의 구원을 의심하지도 마시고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아멘? 왜 우리가 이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가 하면 그 이유가 무엇인가를 보여주는 말씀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라는 말씀. 그러니까 아무도 우리를 대적할 자가 없다는 것이요. 여기 우리를 대적하는 자가 누구예요 도대체? 누가 우리를 대적합니까? 마귀를 가리키죠. 이런 마귀는 어떤 자입니까? 마귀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상과 비방을 일삼는 자가 마귀예요. 마귀의 정체가 무엇인가를 분명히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항상 우리를 대적하잖아요. 그 베드로전서 5장 8절에 보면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 그럼 마귀가 주로 하는 일이 뭐예요? 마귀의 주업이 뭐예요? 구원받은 성도들을 대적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마귀는 끊임없이 구원받은 성도들을 시험하고 성도들을 대적하여서 성도들 하여금 믿음을 잃게 만들고, 그리고 장차 하나님 앞에서까지 성도들을 송사하는 일을 이 마귀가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 성경 뭐라고 하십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하나님이 우리의 편이 되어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면 우리의 대적 마귀도 어떻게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아멘? 어떻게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럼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마귀가 우리를 대적하고 우리를 송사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언제나 내 편이 되어주시고 나를 도와주시고 나를 위해 주시는 그런 믿음으로 담대하게 살아가시는 저와 되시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아멘.
이러한 믿음으로 어떤 마귀의 시험과 고난도 담대하게 이기며 승리하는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둘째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모든 것을 아끼지 아니하신다는 거예요. 32절 말씀 보세요. 자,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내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믿습니까? 반어법이죠. 주시지 않겠느냐? 주신다는 거예요. 왜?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한지를 가장 분명하게 보여주는 말씀이에요. 자, 자기 아들을, 독생하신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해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내어주셨다는 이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님을 희생의 제물로 주셨다는 거예요. 생명을 주셨다는 거예요. 무엇을 위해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자, 이렇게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자기의 아들도 내어주신, 생명까지 주신 하나님이신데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 여러분, 이 세상에 생명보다 더 귀한 게 있어요? 생명보다 귀한 거 없어요. 그러니까 그 가장 귀한, 세상에 가장 귀한 하나밖에 없는 생명까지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셨다고 한다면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아끼겠느냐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구하는 것까지 다 주신다. 이게 하나님의 다함이 없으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아멘? 이 사랑의 증거잖아요.
자, 여기서 모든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이 모든 것 속에는 첫째는 우리 구원을 주신다는 거죠. 구원을 가리키는 말씀이기도 하지만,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 성도들이 이 땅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주신다는 거예요. 모든 것. 에베소 3장 20절에 보면 그러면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시리게. 우리가 생각하고 구하는 것 이상으로 넘치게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또 고린도후서 9장 8절에 보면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 선한 일을 하고 또 착한 일을 하도록 하시기 위해서 넘치도록 구하는 것 이상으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필요한 일들 있죠. 모든 것들을 후히 주시는 하나님께 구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믿음이 부족하세요? 믿음 달라고 구하세요. 지혜가 부족하세요? 하나님 내게 지혜 주세요. 지혜를 구하세요. 은사가 부족합니까? 하나님, 내가 주님의 승리인데 은사를 좀 주세요. 성령의 은사를 내게 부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건강이 부족하면 건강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모든 일에 넘치도록 주시는 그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받아서 세상에 사는 날 동안 구원의 확신을 가지시고 하나님을 더 잘 섬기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많은 일을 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그 다음에 셋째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우리를 정죄할 자가 없다. 답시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우리를 정죄할 자가 없습니다.
우리를 정죄할 자가 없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오늘 33절, 34절 말씀 보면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이 구원받은 자들을 고발하리요, 송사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시는 자십니다.
아멘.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한 자를 고발하리요. 여기 고발한다 이 말은 우리의 죄를 지었잖아요. 죄를 지었을 때 우리가 죄 지었다는 것을 알게 하고 또 우리에게 죄책감을 가지게 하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고발합니다. 우리 죄를 고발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한다는 거예요. 자, 한번 물어볼까요? 여러분, 그럼 누가 우리를 죄에서 고발합니까? 무엇이 우리를 하나님께 고발합니까? 첫째는 율법이죠. 이 하나님의 율법. 율법이 우리를 정죄합니다. 로마서 7장 7절이죠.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죄를 알지 못하니라. 여러분, 이 하나님의 율법, 이 성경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 뭡니까? 이 율법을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이것이 죄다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아멘? 도둑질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다 뭐예요? 계명이잖아요. 그 계명을 어긴 것이 죄잖아요. 그 성경이 우리에게 죄가 무엇인가를 알게 하고 율법이 우리를 고발하는 거예요. 죄인으로. 우리 죄를 고발하는 거예요. 그러면 율법이 없는 자는 우리의 양심이 우리를 고발합니다. 하나님께 우리 형상으로 우리를 창조하실 때 우리 안에 양심을 주셨어요. 그래서 로마서 2장 15절을 보면 율법이 없이 범죄하는 자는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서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낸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믿지 않아도, 그죠? 성경 몰라도, 하나님 믿지 않고 성경 몰라도 죄를 지으면요, 사람은 제일 먼저 그 양심에 뭐에 가책을 느끼잖아요. 이게 하나님 주신 마음, 하나님 형상을 지음받기 때문에 하나님 안 믿는 것 같지요? 하나님 존재를 부인하는 것 같지요? 근데 속상은요, 급하게 보세요. Oh my God, 하나님 찾아요. 양심이 있는 거예요, 양심. 사람 양심 있잖아요. 그리고 죄책감을 느끼잖아요. 그럼 우리가 양심이, 야, 너 죄인이다. 너 죄 지어서 회개. 먼저 양심이 나를 고발하는 거예요. 첫째는 뭐예요? 율법이. 그 다음 둘째는 뭐예요? 양심이. 우리가 범죄할 때마다 죄를 고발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우리를 고발하는 자가 있는데 이게 바로 우리의 대적 마귀 사탄입니다. 기억하세요?
그러니까 마귀가 우리가 범죄할 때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참수하며 고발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 말씀에 뭐라고 하십니까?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누구시다? 하나님이신데 누가 하나님이 의롭다 하시고 하나님이 죄 없다고 인정하신 자를 누가 고발하겠느냐? 누가 대적하겠느냐? 정죄하겠느냐? 그러니까 율법도 양심도 마귀도 그 어느 누구도 아무도 우리를 고발할 자가 없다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우리를 정죄할 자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34절 말씀에 보면 누가 정죄하려고 해요? 아무도 우리를 정죄하지도 말고. 왜냐하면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서 친히 간구하시는 자니라. 여러분, 아무도 우리를 정죄할 수 없는 이유가 두 가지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왜 우리를 정죄할 수 없는가 하면, 첫째는 예수께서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우리 죄를 다 사하여 주셨기 때문입니다. 아멘. 여러분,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님께 돌아 죽으실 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우리의 과거, 현재, 우리가 지을 모든 미래 죄를 다 담당하시고 십자가에서 그 모든 죄까지 다 치르시고 우리를 구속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아멘. 모든 죄를 사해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져야 할 그 죄의 값, 죄의 짐을 예수님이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에. 그럼 우리를 정죄할 자 없고. 그 다음 두 번째 이유가 뭔가 하면, 예수님께서 지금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신다는 거예요. 무엇을 간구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지금 예수님 지금 어디 계세요? 하늘 승천하셔서 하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셔서 지금 예수님 뭘 하실까요? 날마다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신다는 거예요. 중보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처럼 우리를 위하시기 때문에 아무도 우리를 정죄할 수가 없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아무리 예수를 믿어 의롭다함을 받고 구원받았다고 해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죄를 지어야 안 돼요. 죄를 짓지 않을 수가 없지요.
왜냐하면 아직도 우리의 그 본성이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의 생각하는 것이나 말이나 행동이 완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죄에서 우리 완전히 자유할 수는 없어요. 그럼 마귀는 계속해서 우리의 죄를 고발하고 정죄합니다. 야, 너 죄인이야. 너 같은 죄인이 무슨 예수를 믿는 성도냐? 뭐 집사냐, 장로냐, 네가 목사냐. 계속 우리 안에서 우리를 정죄하잖아요. 누가? 이 마귀란 놈이 죄책감을 주고 우리에게 죄의식을 심어주고 우리의 마음을 괴롭게 합니다. 자, 마귀가 우리를 이렇게 고발하고 정죄하는 그 이유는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왜 그렇게 할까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케 하고 하나님의 일을 하지 못하게 만들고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받은 구원을 얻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 그래서 우리를 그 믿음의 자리에서 떨어지게 멸망하게 하는 것이 마귀의 목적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자, 이런 마귀의 궤계에 속아 넘어가지 마시길 바랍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아무도 우리를 고발할 수 없고 정죄할 수 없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자가 없다. 우리 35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자, 여러분, 여기 사도 바울이 예를 든 환난, 곤고, 박해, 기근, 적신, 위험, 칼. 자, 이 모두가 다 바울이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면서 당했던 온갖 환난이나 핍박을 뜻하는 말입니다. 우리도 여러분 마찬가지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또 신앙생활을 하면서 여러 가지 환난도 당하고 핍박도 당하고 어려움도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시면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는 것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 38절에 보세요. 사도는 뭐라고 고백합니까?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들이나 현재리나 장래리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무엇에서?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할렐루야. 얼마나 큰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말씀이에요. 세상에 그 아무도 어떤 권력도 우리가 당하는 어떤 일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없다는 거죠. 그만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살아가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장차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이를 때까지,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우리를 붙들어주시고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네 가지 기억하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첫째, 우리를 대적할 자가 없다. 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우리에게 모든 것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다 주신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우리를 왜 고발할 자가 없고 정죄할 자가 없다. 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것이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믿으시고 이것을 굳게 믿고 이 험악한 세상을 담대하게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되시기를 주간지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